이런 쓰레기 같은 걸 만들라고 한국에 온 줄 알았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명망 있는 도자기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에단 하퍼는 이천의 한 작업장 앞에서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칩니다. 그의 손에서 떨어진 꽃병은 바닥에 산산조각 나며 그의 실망감을 드러냅니다. 노을이 지기 직전 마지막 햇살이 그의 얼굴에 비치면서 그의 처연한 표정과 눈물이 더욱 돋보입니다. 에단은 한국에서의 경험으로 새로운 영감과 기술을 얻기를 기대했으나 실제로는 자신의 기대와 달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만난 한 노인이 그에게 산책을 제안하고 두 사람은 조용한 길을 함께 걸으며 대화를 나눕니다. 노인의 지혜로운 말에 에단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그의 말에 귀 기울입니다. 에단 하퍼는 유약 바르기의 복잡한 기술을 습득하고 그것을 자신의 작품에 접목시켜 독특한 디자인을 창조해내는 도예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미국 전역의 갤러리와 전시회에서 선보여지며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겸비한 작품으로 명성을 쌓아왔죠. 에단의 작업실과 주변은 그가 만든 다양한 형태의 꽃병, 그릇, 접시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어느 날 오후 창문을 통해 들어온 햇살에 영감을 받아 시작한 도자기는 토속적인 색조로 따뜻한 느낌을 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단은 나선형 무늬가 복잡하게 새겨진 꽃병을 작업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이 꽃병을 들어 손에서 몇 번 뒤집어 보며 곰곰이 살펴봅니다. 그러나 그는 이 꽃병에서 예전의 작품들에서 느껴지던 불꽃 같은 독창성이 결여되어 있는 듯한 어색함을 느낍니다. 사실 최근 몇 달 동안 에단은 자신의 기술에 침체감이 들기 시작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에단 하퍼는 요즘 자신의 작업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며 진부하고 영감이 떨어지는 것 같은 자신의 디자인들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던 창의성이 마치 사라진 듯 점토 덩어리만 무의미하게 응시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하지만 오늘 몇 시간째 점토를 바라보며 고민에 빠져있던 그의 고요한 시간은 작업실 문이 열리는 소리에 의해 깨어집니다. 문을 향해 시선을 돌리자 최근 한국 여행에서 돌아온 동료 도예가 마르타가 그를 따뜻한 미소와 포옹으로 반겨줍니다. 그녀의 눈은 흥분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에단, 당장 내 이야기를 들어야 해. 마르타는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내며 소리쳤습니다. 그녀가 휴대폰을 통해 보여준 한국에서 본 도자기 사진들은 진정한 장인의 정신과 매혹적인 디자인으로 가득했습니다. 봐봐, 이런 건 정말 처음 보는 거야. 처음엔 그녀의 방문이 고민에 잠긴 시간을 방해한 것 같아 조금 짜증이 났지만 마르타의 기대에 찬 눈빛을 보며 에단은 마지못해 그녀가 건넨 휴대폰으로 사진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 사진들은 에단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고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창의성을 불러일으킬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단 하퍼는 마르타가 보여준 한국 도자기의 사진들의 인상적인 색상과 복잡한 패턴들이 춤추듯 표현된 것을 보고 솔직히 약간의 질투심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멋진 작품들이야. 그는 인정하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는 회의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에단은 미국 도자기의 우수성을 굳게 믿어왔기 때문에 한국의 장인들에게 배울 것이 없다고 생각했죠. 뭐 봐줄만은 하네. 하지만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내 기술만으로도 충분해. 그는 마르타에게 휴대폰을 건네며 다시 점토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마르타는 눈썹을 치켜세우며 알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에단, 네가 자신의 작품에 자부심을 갖는 건 중요하지. 하지만 가끔은 예술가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새로운 것들을 접하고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해. 한국의 도자기 전통은 4,000년이 넘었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 그녀의 말은 에단을 사색에 잠기게 했습니다. 에단 하퍼는 마르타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마르타의 말이 옳다는 것을 인정했지만 최근 몇 달 동안 자신의 도자기 사업이 하락세를 보이며 영감 부족이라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마르타는 에단의 고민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하자마자 그를 찾아왔습니다. 에단은 마르타의 제안에 감사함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약간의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탐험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배우는 것이 내 기술에 대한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필요한 변화일지도 모르지, 그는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솔직히 한국에서 영감을 찾는 것에 대해 망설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으로 도자기 기술을 배우러 가고 싶지 않아. 이건 아마 내 편견 때문일 거야. 그러나 그는 또한 인정했습니다. 최근 한류가 미국에서 크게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야. 하지만 도자기에 관해서 한국이 유명하다는 것은 내게 새로운 소식이었어. 마르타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에단, 오히려 그게 네가 한국을 방문해봐야 하는 이유야. 한국의 도자기 전통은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 너만의 예술적 경계를 넓힐 기회가 될 수 있어. 에단 하퍼는 자신의 공방에서 겪은 한 경험을 마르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한국의 문화가 요즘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내가 하는 도자기 작업은 그런 현대적인 문화와는 거리가 멀어. 나는 전통적이고 깊이 있는 방식으로 오랜 시간과 노력을 들여 작품을 만들고 있거든. 그는 심각한 표정으로 계속 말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공방을 운영하며 가끔 한국인 관광객들이 들르는데 한 번은 정말 최악의 경험을 했어. 그들은 제 설명을 제대로 듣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도자기를 다루다가 흙을 몇 번이나 망쳤지. 그리고 더 황당한 것은 밖에 있는 제 큰 도자기 작품에 담배를 피우고 꽁초를 버리고 갔어. 어떻게 남의 작품을 재떨이처럼 사용할 수 있지? 그들이 떠난 후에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정말 화가 났어. 에단은 마르타의 눈을 직시하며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자기 꽁초는 자기가 제대로 처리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경험을 하고 나니 한국에서 도자기 기술을 배우러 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 아마 이건 내 편견일 수도 있지만 내 작업과는 너무 다른 태도로 다가오니까. 마르타는 이해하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에단에게 조언을 건넸습니다. 에단, 그런 경험 때문에 전체를 판단하는 건 공정하지 않아. 그들은 소수일 뿐이야. 한국의 도자기 기술과 전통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수 있어. 가끔은 한 번의 나쁜 경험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는 게 중요해. 그녀의 말에 에단은 잠시 생각에 잠겼고 자신의 생각을 재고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에단 하퍼는 마르타와의 대화를 마친 후 자신의 작업실로 돌아와 집중하려 노력했지만 그날의 기억 때문에 영감이 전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 한국인 관광객들이 공방에서 벌인 행동을 회상하며 그날 밤 분노로 잠을 이루지 못했던 것을 떠올렸습니다. 내가 며칠 밤을 새워가며 만든 작품들을 그들이 얼마나 소중히 여겼을까? 그는 고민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는 흔적을 잘 지워낼 수 있었지만 그 경험은 그에게 깊은 트라우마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후로 한국인 사람들의 레슨 신청이 들어올 때마다 그는 어쩔 수 없는 핑계를 대며 거절해왔습니다. 제 작품들을 지키고 싶었어요. 그는 마르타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은 해볼게. 장담은 못하지만. 마르타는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활짝 웃었습니다. 그걸로 충분해. 날 한번 믿어봐. 만약 네가 한국으로 가서 직접 경험한다면 분명히 놀랄 거야. 그녀가 작업실을 떠들썩하게 하고 떠난 뒤 에단은 다시 진행 중인 작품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답답한 마음에 잠시 바람을 쐬러 밖으로 나왔을 때 한 클라이언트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 구입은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요. 이 말을 듣고 에단은 더욱 큰 실망감을 느꼈지만 그는 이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에단 하퍼는 자신의 휴대폰에 떠오른 클라이언트의 메시지에 심란해졌습니다. 선생님의 작품들이 이제껏 구입한 작품들과 너무 비슷해진 것 같아요. 이 말을 듣고 에단은 자신의 실력이 정체된 것은 아닌지, 자신의 작품들이 가치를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마르타가 보여준 한국 도자기의 매끄럽고 섬세한 디자인과 매혹적인 패턴들이 떠올랐습니다. 과연 마르타의 말이 맞을까? 한국에서 새로운 영감을 찾을 수 있을까? 그는 머릿속이 새로운 생각과 가능성, 걱정으로 가득 차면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마르타가 말한 한국 여행이 정말 필요한 건지도 몰라. 창의적인 정체 상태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지. 그는 한국인들과의 작업이 처음에는 두렵고 자존심이 상하는 일일 수도 있지만 분명 그에게 필요한 새로운 자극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결국 에단은 이러한 생각을 정리하고 다시 작업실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점토 덩어리를 다시 집어들며 만약 한국에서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을 배울 수 있다면 그것이 자신의 예술에 새로운 차원을 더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단 하퍼는 작업실에서 점토 덩어리를 만지작거리며 모양을 내려고 애썼지만 영감이 떠오르지 않자 결국 점토를 바닥에 내던졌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자존심과 과거의 트라우마가 더 이상 자신의 경력을 방해하게 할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이제 정말 무언가 달라질 필요가 있다. 그는 생각하며 한국으로 여행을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한국으로의 여행 준비는 쉽지 않았습니다. 몇 주 동안 에단은 자신이 정말로 공방을 떠나 멀리 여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창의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는 안주할 수 없다고 스스로를 상기시켰습니다. 그의 불안감과 설렘은 섞여 있었지만 결국 그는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 한국으로의 여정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출발 전 에단은 한국의 문화, 역사, 도예 전통에 대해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흡수하기 위해 몇 시간씩 조사했습니다. 그는 최대한 준비를 하여 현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실수를 줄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비행 날짜가 다가올수록 열심히 준비하더라도 불안감을 완전히 떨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단은 이 여행이 자신의 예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기회라고 확신했습니다. 에단 하퍼는 한국행 비행기가 눈앞에 다가오면서 점점 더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언어도 잘 모르는 나라에서 어떻게 잘 돌아다닐 수 있을지, 한국의 장인들이 외국인인 자신과 기꺼이 지식을 공유할지, 그리고 혹시 예의 없는 태도를 마주하게 되거나 생각보다 배울 것이 없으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발하는 날이 다가오자 에단은 이런 불안한 생각들을 털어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몇 주 동안 여행 필요품을 두 번씩 확인하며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짐을 꾸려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르타에게 자신의 출발 소식을 전했을 때 그녀는 매우 기뻐하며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조심히 잘 다녀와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마르타의 말에 힘을 얻은 에단은 서울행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약 13시간의 긴 비행은 지치는 여정이었지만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에단은 새로운 기대감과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이 여행이 자신의 예술적 경계를 확장하고 새로운 영감을 찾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에단 하퍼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그의 예상과는 전혀 달랐던 한국의 첫 인상에 깊이 놀랐습니다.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그는 공항의 청결함과 효율성에 감탄했습니다. 모든 것이 잘 정리되어 있고 세련된 인테리어와 편리한 휴게시설은 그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우아하게 늘어선 면세점들이 그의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입국 수속을 밟는 동안 만난 모든 직원들의 친절함에 에단은 더욱 감동받았습니다. 그들은 모든 관광객을 따뜻하게 맞이하며 도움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에단이 그동안 가졌던 한국에 대한 편견을 서서히 허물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을 천천히 둘러본 후 에단은 서울로 가는 공항철도 ARX를 찾았습니다. 열차는 놀랄 만큼 깨끗했고 서울역까지 단 40분이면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에단은 기분 좋게 서울로 향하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제 막 한국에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자신의 편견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며칠 동안 에단 하퍼는 북적이는 시장을 돌아다니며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맛보고 숨이 멎을 듯한 역사적인 궁궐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풍부한 문화유산을 어디에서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통 한복을 입은 지역 주민들부터 건물과 문양을 장식하는 복잡한 디자인에 이르기까지 샌프란시스코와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의 경험은 그의 창의적인 마음에 계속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에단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끈 것은 당연히 도자기였습니다. 그는 서울의 박물관과 공방을 둘러보며 한국 도예의 다양성과 아름다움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섬세하게 음각된 문양의 청자 꽃병에서부터 대담하고 화려한 분청, 사기에 이르기까지 각 작품이 수세기에 걸친 장인 정신과 혁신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듯 했습니다. 서울에서 본 도자기들에 깊이 감동받은 에단은 숙소로 돌아와 한국의 도자기에 대해 더욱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한국 도자기에 대한 눈에 띄는 통계 하나를 발견했는데 그것은 한국이 도자기 분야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에단 하퍼는 한국의 전통 가마에 대한 연구 중에 특별한 발견을 했습니다. 수백 년 동안 가동되어 온 많은 가마들이 복잡한 환기구와 굴뚝 시스템을 사용하여 도자기를 소성하는 독특한 기술을 지니고 있었고, 이를 통해 전 세계 수집가와 애호가들이 높이 평가하는 유니크한 유약과 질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한국에는 도예를 전문으로 하는 유일한 고등학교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학교는 다른 특성화 고등학교와는 달리 도예과만을 운영하며 학생들은 입학부터 졸업까지 도예의 기초부터 섬세한 기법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3D 프로그래밍과 프린터를 이용한 디자인 방법도 교육받으며 도예 명장들로부터 기술을 직접 전수받는 기회를 가집니다. 이 고등학교는 해외의 다른 학교들과 교류를 활발히 진행하며 매년 선발된 학생들의 작품을 전시하기도 합니다. 에단은 이 정보를 알게 되면서 한국이 도예의 전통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며 이를 현대적 방법으로도 발전시키려는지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 학교의 존재는 전통 도예의 기술을 보존하려는 한국의 노력을 상징하며 에단에게는 한국에서의 체류가 단순한 여행이 아닌 깊은 학습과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기회로 다가왔습니다. 에단 하퍼는 한국에서의 체험을 통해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곳이 어린 미래의 명장들을 격려하고 지원하는 나라임을 실감했죠. 서울을 돌아다니며 언어 장벽이 불편함을 주었지만 이로 인해 배워야 할 것이 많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에단은 초급 한국어 과정에 등록하여 기본적인 문장과 어휘를 익히기 시작했고 영어를 구사하는 가이드와 통역사의 도움을 받아 한국 문화와 예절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점차 진전을 보이며 에단은 여러 도예가들의 공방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거장들이 점토 덩어리를 절묘한 예술 작품으로 변화시키는 과정을 경외감을 갖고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직접 도예를 시도할 기회도 가졌는데 점토가 그의 손길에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는 것을 느끼며 큰 영감을 받았습니다. 에단 하퍼의 한국 여정은 그에게 전혀 새로운 감정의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몇 주간의 경험이 쌓이면서 그는 처음에 가졌던 한국 도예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이 얼마나 오해였는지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도예 기술은 미국보다 결코 뒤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대를 거쳐 이어진 장인들의 독창성, 기술, 예술성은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에단은 자신의 작품에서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를 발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도예의 진정한 장인들이 모인 곳이라고 알려진 이천에 대해 알게 된 에단은 더욱 깊은 배움을 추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곧 이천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한국도예의 저명한 거장 재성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재성 선생님은 20년이 넘는 경력을 가진 도예가로서 혁신과 우수성으로 큰 명성을 얻고 있었습니다. 에단은 재성 선생님의 지도 하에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천에서 보고 듣고 배우는 모든 것들이 즐거움으로 다가오기 시작했고 그의 도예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에단 하퍼는 한국의 이천에서 도예 거장 재성 선생님의 작업실을 방문한 순간 진정한 예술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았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선반에는 상감 백토 그림, 음각 장식과 같은 전통 기법의 절정을 보여주는 눈부신 작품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에단이 가장 감명 깊게 느낀 것은 재성 선생님이 그의 작품에 현대적 감각을 어떻게 불어넣는지였습니다. 선생님은 전통적인 방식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의 기법과 디자인을 접목하여 점토로 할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는 작품을 창조하고 계셨습니다. 그날 이후 에단은 재성 선생님의 지도 아래 새로운 목적 의식과 헌신으로 도예를 공부하며 몰두했습니다. 그는 작업실에서 긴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형태, 유약, 소성 기술을 실험해 보았습니다. 재성 선생님은 인내심 많고 통찰력 있는 멘토로서 에단이 도예 양식을 익히는 과정에서 새로운 도전을 할 때마다 피드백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에단 하퍼는 한국에서 깊은 도예 학습을 경험하면서 많은 영감을 받았지만 과정 중 많은 좌절도 겪었습니다. 그는 특히 고려시대의 복잡한 꽃병을 재현하려 할 때 큰 어려움을 느꼈고 자신의 작품들이 선생님의 작품들과 비교해 보잘것없게 느껴지면서 심한 자괴감과 낙담을 경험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완성된 꽃병을 바닥에 내던져 깨뜨리며 분노와 슬픔에 휩싸였습니다. 이 소란을 듣고 재성 선생님이 다가와 에단의 상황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선생님은 에단의 깨진 작품을 보고 한층 더 성장했구나, 에단이라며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에단은 자신의 작품에 대해 실망감을 표현하며 성장이라고 보세요. 저는 아무리 배우고 노력해도 완벽한 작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라고 절망적으로 외쳤습니다. 이 경험은 에단에게 깊은 반성의 계기를 주었고 재성 선생님의 격려는 그에게 도전을 계속할 용기를 주었습니다. 에단 하퍼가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되돌아보며 그곳에서 배운 것들이 자신의 예술적 여정에서 최고의 경험이었다고 확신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좌절과 깨달음 그리고 재성 선생님과의 귀중한 시간은 그의 도예에 대한 접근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자신의 작업실에서 에단은 한국에서 배운 기법을 자신의 작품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려청자와 분청사기의 섬세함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독특한 작품을 창조해 내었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 그는 선생님의 말씀처럼 과거의 기술을 이해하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표현함으로써 새롭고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에단의 새로운 작품들은 곧 지역 사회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그의 스튜디오는 예술가들과 수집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에단은 한국에서의 경험이 자신을 좀 더 성숙한 예술가로 성장하게 만들었음을 인정하며 그곳에서의 시간이 자신의 예술에 불가피한 변화를 가져다준 최고의 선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에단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국의 도자기는 최고인 것 같네요. 마음을 울리셨나요? 울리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